이렇게 나쁜 거였어? 불법이야? 내가 뭐 죄지었니 얘들아? 어우, 뱃살 웨이브 재밌겠다. 뱃살 웨이브 보여주세요. 어, 잠깐만. 뱃살 웨이브 할 몸무게가 아닌데? 키가 몇이죠?
백사십일이요.
백사십일에 몸무게는?
어, 삼십오.
어? 그러면은 뱃살 웨이브 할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. 뱃살 웨이브 한번 보여주실래요? 오, 잘한다. 오, 잘한다. 오, 잘한다. 우와, 이거 어떻게 저렇게 하지? 옆으로 보여주세요. 옆으로. 아. <laughs>
핸드폰 하지 말고.
어.
뭘?
어? 체온 재시네? 아, 백신 맞았나? 아. 아, 얘가 소리 줄였겠지. 굳이 나까지 조용할 필요 없잖아. 만약에 지금 엄마한테 혼나고 있으면은 고개를 끄덕끄덕 세 번 해봐. 어? 얘들아, 온클이 이렇게 나쁜 거였어? 불법이야? <laughs> 아니, 뭐 내가 내가 뭐, 뭐 죄, 죄 지었니 얘들아? 왜 이것 때문에 혼나? 아! 엄마가 숙제하라고 했구나. 숙제하거나 공부시켰는데 갑자기 핸드폰 들고 이지랄하니까 <laughs> 엄마가 봤을 때는 이 새끼 뭐하나? <laughs> 그리고 핸드폰에서 자꾸 목소리가 나오니까 유튜브 영상 보고 있다고 착각한 거야. 근데 열은 왜 재지? 아, 그러면은 몸살이나 뭐 감기가 걸렸겠네. 아팠었네. 아파서 공부 못하겠다고 구라쳤는데, 그래서 엄마가 그래 아프니까 됐다, 방에 가서 푹 쉬어 그랬는데 핸드폰 갑자기 막 씨발 이지랄. 아, 엄마도 마스크 쓰고 오셨어. 잠깐만, 그러면 추리를 다시 해야 돼. 어, 그러면은 양성 판정을 받아서 온 가족들이 아파서 신경을 써줬는데 갑자기 폰으로 아, 접촉자일 수도 있어. 어쨌든 간에 뭐 자가격리든 뭐 접촉자든 어쨌든 간에 어머니는 이 아이한테 쉬라고 안정을 취하라고 냅둔 거야. 근데 갑자기 핸드폰 들고 이지랄하고 있어. 아, 이거 혼날만 하다. 인정. 탕탕탕. 어, 뭐야, 중학생 이 학년이 이런 어깨를 가지고 있다. 오, 얼굴도 존나 잘생겼는데? 안녕하세요. 잘생겼다.
아, 네, 안녕하세요.
오, 목소리도 좋아요. 아니, 운동 몇 년 했나요?
저 홈트레이닝만 한 일 년, 이 년.
홈 트레이닝만 일 년, 이 년. 약간 빅뱅의 탑 닮았다는 소리 좀 듣죠?
어, 어, 네네.
맞죠, 맞죠? 이야. 자, 일단은 운동 홈트 뭐뭐 했는지 한번.
푸시업하고 턱걸이하고
네. 그러면은 푸시업 연속 몇 개까지 가능합니까?
최대 오십 개까지 해봤어요.
와, 잘한다. 그러면은 턱걸이 최대 몇 개? 하나, 둘, 셋.
열두 개.
와, 중학교 이 학년이 이 정도면은 장난 아니에요. 자, 일단 근육을 어떻게 보여주실 건가요?
일단 이두근부터
우와. <laughs> 자, 그 다음 또 그녀 어떤 걸 보여줄 건가요? 끈이 잠깐만 조명. 오! 죄송하지만 자신이 있다면 웃통을 한번.
오케이.
오!
육십 초 뒤에 공개하겠습니다.
오! 여러분들 중학생 이 학년입니다. 와, 얘는 나중에 헬스 유튜버 해도 되겠다. 새로운 친구를 데려왔는데 한번 볼게요. 웃음소리 한번 해줘. 하나, 둘, 셋. 친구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우리 말전자 소녀랑 친구한 지는 몇 년 됐나요?
이 년 됐어요.
이 년 됐어요.
<laughs>
아니 근데 나 진짜 궁금한 게 있는데 원래 말전자 평소에도 저렇게 웃어요?
네.
아, <laughs> 그러면 우리 말전자가 생각하는 친구의 장점
이쁘게 말해.
없어? 원래 찐 친구들이 서로 장점이 없어, 맞지?
맞아요.
음, 근데 단점은 많지, 그치?
너무 많.
너무 많지. 그러면은 이것만 말하자. 네가 이뻐, 친구가 이뻐. 시작.
저요.
야, 근데 트로트는 왜 벽지가 초록색일까, 얘는? 어? 야, 너 뒤로 가서 서 있어봐. 이런 옷은 어디서 사는 거야, 이 또라이 같은 놈 진짜. 너 그 옷 어디서 났냐?
저 이거 엄마가 사주셨어요.
어머니가 그러니까 그걸 왜 사주는데?
모르겠어요.
아니, 사... 오늘은 뭐 준비했어?
금일연가 센스 버전으로.
금일연가가 뭐야? 아! 금일연가! 이거?
네. 할게요.
어, 그래 해봐.
금일연가 당신은 면반진수 흠양을 하고 금강법사 법문을 받아 아버지라자 악심을 버리시고
야, 이거 통편집인데. 어, 그 뜻은 알아? 법무. 버, 버렸어. <laughs> 마지막 나무아미타불에서 살릴라나?
남의 남이
<laughs>
스타일입니다.
살렸다. <laughs> 야, 이거 살리네. 이걸 이렇게 살리네. <laughs> 야, 준비한 거 해봐. 잠깐만, 잠깐만. 그 전에 방문 한번 열고. 자, 여러분 보이죠? 누나를 사랑하게 해주시옵소서. 자, 싸우지 말고 화목하게 지내시. 오케이. <laughs> 발차기 회축을 한답니다, 이 친구가.
<laughs> 어, 준비 자세 좋아요. 어우, 준비 자세 좋아요. 좀 있으면 날아갈 것 같아요. 좋아요. 자, 몸 좀 풀고 원투 원투 한번 해주고 원투 원투. 어우, 좋아요. 어우, 좋아요. 그렇지. 어우, 더 파이팅 좋아요. 발차기, 앞차기 먼저 해볼까? 하나, 둘, 셋. 오! 괜, 괜찮아? 오케이, 오케이. 자, 그 다음에 옆차기 할 수 있어? 자, 옆차기 시작. 오! 문 한 번 더 열어줘. 어. 자, 문 열고 누나 사랑해 한마디. 아, 그건 안 해. 잠깐만요. 말전자 소년 얘 하기로 했죠. 말전자 둘, 셋. 오! 잠깐만. 잠깐, 잠깐, 잠깐. 잠깐, 그만, 그만. <laughs> 잠깐만 기다려봐. 말전자 하나, 둘, 셋.
이게 더 낫.
그래, 이게, 이게 더 나은 것 같긴 해. 잠깐만 다시. 자, 우리 남자 시, 시작.
이 쿨타임 있어야 돼. 어,
어? 아, 쿨타임 있구나. 야, 쿨타임 몇 초야? 몇 분이야?
그런 것 같은데요.
아, 이 친구는 쿨타임이 없어. 패시브야. 말전자 시작.
자, 앞으로 제 웃음소리 내실 거면 쿨 타임 없이 오세요.
<laughs>
쿨 타임이 십 분이든 이십 분이든 어떻게든 일 초로 줄이고 오세요. 알겠죠?
어림도 없다. 우리 쿨타임 없는 말전자 다섯 번 연속 시작.
이렇게.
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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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작 그만 동작 그만. 지금 우리 친구들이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말이 뭐야? 형 영상을 끝까지 봤다는 말 아이가? 맞나 아이가? 그러면 좀 약간 재밌었으니까 뭔가 끝까지 봤겠지? 그러면은 좀 어, 좋아요도 좀 눌러주고 좀 구독 좀 눌러주면 얼마나 좋노? 기분이 좋노? 어? 건방님이 하늘을 찌른다. 하늘 찔러. 빨리 눌러라 임마. 아, 안 누를 것 같은데.